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독교 음악 방송 실방 안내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나를 만지시네. 하나님의 영이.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주인 삼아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납니다. 그리스도 안으로 초대되어서 빛으로 인도함 받은 삶은 참으로 평안하고 행복합니다. 혹여 삶의 풍랑이 일어 혼란할지라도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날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시기에 상황은 비록 변화가 없을지라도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기에 결국 평안으로 인도되어집니다. 그리스도가 곧 평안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나를 치유하네.
사단이 이룰 계략의 종래는 파멸과 죽임입니다. 사단은 그 힘이 강력하고 교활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먼저 빼앗아 판단력을 흐리게 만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주인 삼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누리게 될 더 큰 기쁨과 즐거움을 볼 수 없도록 영의 눈을 가리고 더는 소망이 없다고 속삭입니다. 그러나 더 크고 영원한 즐거움, 곧 우리가 아직 맛보아 알지 못한 더 없는 기쁨과 즐거움은 반드시 있습니다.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시온에 이르러 돌아오되 노래하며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예수님 피로 값주시고 산 구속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이 회복되었습니다. 우리의 위치 곧 정체성이 확고해지고 영적 자존감 회복의 은혜를 입어 빛 가운데서 누리는 만족함으로 행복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다시 사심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 증거입니다. 이 복음이 온 땅에 퍼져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릴 것입니다. 그것이 먼저 은혜 입은 우리에게 바라시는 살리는 사랑의 소명이 될 것입니다.
영이 자유케 하시네.
아멘. 우리가 아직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영이 나를 다스리네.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마음에 품은 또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수요 1시에 초대합니다.
영혼 다스리네. 하나님의 영이.